충주의 자부심, 브랜드가 도시를 완성하다. 이 서충주 푸르지오 더 퍼스트 101타입 유니트를 소개합니다. 101타입은 167세대를 분양하는데요. 5bay 맞통풍 구조로 우수한 채광과 쾌적한 통기성이 특징입니다. 내부는 침실 5개, 욕실 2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넓어진 공간만큼 매력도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바로 들어가 보시죠. 고급스러운 타일이 눈을 사로잡는 현관입니다. 현관은 세심한 공간 활용이 돋보이는 곳인데요. 먼저 신발장에는 가족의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 옆으로는 널찍한 크기를 자랑하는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이 골프백이나 유모차 그리고 아이들의 킥보드 같이 큼직한 물건까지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한 공간입니다. 또 여기에 창이 있어서 더욱더 쾌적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죠. 여기에 고급스러운 현관 중문을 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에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를 통해 외출하실 때 현관에서 일괄 소등, 쿡탑 열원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방범 설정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욕실로 이동할게요. 현관 바로 옆으로는 욕실 1이 있습니다. 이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건식 욕실로 꾸며져 세련미가 돋보이죠. 이 내부에는 깔끔한 샤워 부스가 있고요. 가이드바가 있는 욕실장에 욕실용품을 안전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난방이 적용돼 쾌적한 욕실 환경을 선사하고요. 휴대폰 거치대가 있어 편리한 매립형 휴지걸이가 제공됩니다. 이제 침실로 가볼게요. 자녀방으로 추천드리는 침실 3과 4입니다. 이 내부에는 큰 창이 있어서 늘 상쾌한 바람이 오가는 공간입니다. 침실에 필수적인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이 침실이 마주보는 벽면을 활용해서 매립형으로 더해져 공간 활용에 좋습니다. 그리고 벽면엔 실별로 각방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실별 온도 제어 시스템이 있어서 난방비를 절감해드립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이 마치 SNS에서 보던 hot place 카페 같아요. 큼직한 주방창 덕에 홈카페로 꾸미면 삶의 질이 정말 올라갈 것 같고요. 한편에 마련된 장식장까지 정말 홈카페의 정석입니다. 이 안쪽에는 보조창까지 있어서 더욱더 든든하고요. 수납의 여유를 선사할 아일랜드도 있는데요. 보조 조리대로도 이용할 수 있어서 더욱더 효율적입니다. 주방 상판과 벽체는 주방 마감재로 사랑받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됐습니다. 싱크대에는 절수기 일체형 싱크 수전이 제공되어 물 사용을 절약할 수 있고요.
주방을 채우는 가전도 말씀드릴게요. 하이브리드 및 전기 쿡탑, 전기 오븐, 그리고 빌트인 식기세척기, 감각적인 디자인의 오브제 컬렉션 패키지 냉장고를 더할 수 있습니다. 주방 한편에 있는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세탁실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실로 가볼까요? 정말 놀라운 공간 거실입니다. 왜 놀랍냐고요? 여긴 원래 침실 2가 자리했는데요. 라이프업 스페이스 옵션을 통해서 침실 2의 벽면을 제거하고 더 넓은 거실을 꾸몄습니다. 넓어진 만큼 보시는 것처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나만의 와인바 또는 힐링을 주는 실내 테라스처럼 여가 시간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으로 재탄생시킬 수 있겠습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진 요즘 꼭 필요한 옵션이네요. 더불어 우물 천장이 개방감을 더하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깔끔하게 더할 수 있습니다. 아트 월은 대형 타일로 꾸며져서 더욱더 고급스럽고요. 아트 월과 조화를 이룰 바닥은 무광 타일로 마감해서 더욱더 스타일리시합니다. 집안의 무드를 업그레이드해줄 조명 특화 옵션도 있습니다. 거실 라인 등, 주방 라인 매입 등, 그리고 식탁 레일 등, 주방 커튼박스 간접 등이 더해져서 집안의 품격을 더욱 높여줍니다. 이 벽면의 월 패드로는 조명 제어, 난방 제어, 쿡탑 열원 차단, 세대현관 방문객 확인 및 문 열림, 원격 검침, 엘리베이터 호출이 가능해서 스마트한 실내 생활을 책임집니다. 이 주요 기능은 스마트홈 어플리케이션 통해서도 편리하게 제어 가능합니다. 이제 침실 5로 가볼게요. 큼직한 크기를 자랑하는 침실 5는 다양한 역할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녀방이나 홈짐, 홈오피스, 취미공간 등으로 꾸며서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 특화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침실 1로 가볼까요? 집의 가장 안쪽에 마련된 프라이빗한 공간, 침실 1입니다. 이 아늑하면서도 기품 있는 공간이 참 매력적인데요. 또 침실 1의 한편에는 수납 공간이 잘 짜인 파우더 룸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견고한 내구성의 고급형 시스템 선반을 더해서 오래도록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드레스룸에는 창이 있어서 내부를 환기할 수 있겠고요. 자동 습도 조절 기능을 겸비하고 물을 별도로 비워줄 필요 없어서 정말 간편한 천정 매립형 드레스룸 제습기를 더해서 의류를 케어할 수 있습니다. 파우더룸 맞은편으로는 욕실 2가 있습니다. 욕조가 있어서 욕실 1의 샤워부스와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해드리고요. 무선 리모컨이 적용된 다기능 전자 비데가 있어서 더욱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충주 푸르지오 더 퍼스트 101 타입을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어디를 보든 섬세하고 기품 있는 설계가 돋보였죠. 더 궁금하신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유니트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